이것도 톱신 페이스트 지금 발라져 있어요. 얘도. 얘는 예비전정을 따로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거 같네요. 했는데 이제 난 건데 이게 지금 너무 높아서 문제지. 이 위쪽에 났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 아래쪽에 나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안 된다. 이렇게 되면. 아, 꽂는 거 저거. 자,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? 여기 지금 팠죠, 제가 이렇게. 그럼 여기 이렇게 놔두면 이 턱이 있어서 여기 물이 고일 염려가 있어요. 그러면 이렇게 각도를 줘서 이쪽에 물이 떨어졌더라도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, 흘러 내려갈 수 있게 홈을 마련해 줘야 된다. 이렇게 해놓으면 크게 문제 없을 거예요. 이것까지 잡혀야 되는데, 요거, 요거, 저 밑에 있는 거 이렇게 3개. 1타 3피네, 3피. 요거는 요게 문제네. 안 보이는데 그냥 잘랐다. 안 보여.